쌍둥이 기출 구 번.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우리 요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전체 제곱의 루트가 되어 있으면은 어떻게 바꿔 쓸 수도 있죠? 절대값 a로 바꿔 쓸 수 있어요. 루트랑 전체 제곱이랑 만나서 절대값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절대값은 어떻게 벗을 수 있죠? 알맹이가 양수이면은 알맹이 그대로 나오면 되고, 알맹이가 음수였으면 알맹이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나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부호부터 살펴볼게요. A가 양수라고 했고, 자, 곱해서 음수가 돼야 되니까 B는 부호가 어떻게 돼야 되겠죠? 그렇죠. B는 음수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A는 양수, B는 음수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문제를 다시 써보면 전체 제곱의 루트이므로 절대값 A 마이너스 B라고 바꿔 쓰고요. 플러스 전체 제곱의 루트죠. 그럼 절대값 B라고 바꿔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부호를 따져서 절대값 밖으로 꺼낼 건데, 자, A 마이너스 B는 양수에서 음수를 빼는 거죠. 그러면 부호가 어떻게 되죠? 그렇죠. 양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B는 그 자체로 음수라서 요거는 음수값이네요. 자, 한번 벗겨보면 양수는 그대로 밖으로 나오면 되고, 자, 음수는 어떻게 나온다 했죠? 마이너스 붙여서 밖으로 나오면 됩니다. 정리를 해주니까 A 마이너스 이비가 되겠습니다.